미나상 토라 토라 토라라 에토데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초보자분들도 쉽게 SCP SL을 접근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공략 방송을 찍습니다. 이제 초보분들이 이 게임을 많이 접는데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역할마다 각자 하는 일이 달라요. 근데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접는 경우가 많아요. 이 게임이 안 알려져 있는 것도 일종의 이유인데 그거보다는
형, 나 미안한데. 나 지금 리스폰이 안 됐어.
형이 리스폰 시켜줄게. 그거보다는 일단은 이 게임 하는 방법을 몰라서 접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공략 방송을 이렇게 찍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D클래스라는 역할이고요. 이 D클래스는 이제 여기 이 시설을 탈출하는 게 주 목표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리스폰 하시면은 요렇게 생긴 감옥 안에서 리스폰을 하셔요. 이제 여기서 1을 누르셔서 딱 나오시면은 이제 요렇게 문이 있어요. 저 끝에는 이제 막다른 길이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건 자신이 왼쪽 감옥에 있는지 오른쪽 감옥에 있어야 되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왼쪽 감옥에 있다면 왼쪽으로 돌리면 당연히 문이 있을 거고, 오른쪽에서 부활하셨다면 오른쪽에 보시면 당연히 감옥이란다. 문이 있겠죠? 이거는 처음에는 솔직히 구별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익숙해져요. 자, 일단은 저희의 주 목표는 탈출이기 때문에 일단 카드를 구해야 돼요. D클래스는 아무 아이템도 없기 때문에 아이템을 일일이 구해야 돼요. 자, 이제 카드를 좀 찾으러 돌아다녀 볼게요. 자, 여기 PC15 여기 카드가 있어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카드를 드시고요. 자, 이제 카드방을 찾아야 돼요. 일종의 카드방이라고 하는데 그건 이제 SCP 용어로 하면 SCP 914라고 하는 SCP인데 그걸 찾아야 돼요, 지금.
Do you know the way?
자, 빨리 갑시다. 어디지? 에머가 너 카드방 봤냐?
못 봤어. 너가 폐쇄된 방.
그럼 지금 찾고 샵 914.
샵 52 있어야 되잖아.
샵 914. 아까 보니까 11분쯤에 폐쇄되는 것 같더만.
여기 아니다.
카드방이 안 보이네. 아, 저기 앞에 있네. 자, 여기 여러분 외우세요. 샵 914. 여기가 카드방이에요. 자, 여기는 카드가 없으면 열리지 않아요.
왜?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카드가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요렇게 생긴 이상한 기계 같은 게 있어요. 자, 이 기계는 이제 이 물건을 안 좋게 만들 수 있고 좋게 만들 수도 있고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요. 비슷한 성능을 가진 물건으로. 보통은 fine으로 많이 맞춰놔요. Very fine은 잘 쓰지 않더라고요. 자, fine으로 맞춰놓고 저기 카드를 버려요. 카드는 여기 탭 누르셔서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은 버리실 수 있어요. 버리고 카드를 먹어볼게요. 저기 있던 카드가 요로 뿅 하고 나타나요. 이렇게. 자, 노란색 카드가 됐죠. 진한 노란색. 아까는 연한 노란색이었는데, 자, 여기서 놓고 또 돌릴게요. 이 카드를 돌려야 되는 이유는 저기 밑에 보시면 5가지 목록이 보이시죠? 저걸 전부 다 yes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돌릴게요. 자, 블랙 카드가 나왔죠? 블랙 카드는 이제 일종의 마스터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 밑에 5가지 목록을 보면 all, 초록색 글씨로 다 적혀있죠? all yes라고. 저렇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탈출을 하시면 돼요.
쉽네. 아무나 할 수 있겠다.
자, 이제 탈출구 앞에는 이렇게 EX라고 적혀있어요. EX 다시 A라고 적혀있죠, 여기는. 여기 말고 한 가지 더 출구가 있어요. 거기는 EXB라고 적혀있어요. 자, 이렇게 타고 올라오셔서 이제 탈출구를 찾아서 가주시면 돼요. 자, 가자. 자, 이렇게 검은색으로 막 덮인 터널 같은 곳을 나오면은 이렇게 생긴 아까 EXA에 있던 그 글씨랑 그 글씨가 적혀있던 게이트랑 비슷하게 생겼죠? 이런 게이트가 나와요. 요런데 막 돌아다니시다가 문을 여시면 요런 게이트 같은 게 나오는데, 그래서 나가주시면은 또 새로운 풍경이 나와요. 새로운 장소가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그냥 일종의 직원들의 사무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게이트 나가는 문이 있어요.
자, 여기 게이트 B라고 적혀있죠? 다른 곳에 분명히 게이트 A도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 게이트 B로 나가볼게요. 게이트 B로 나오시면 이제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길만 외우면 엄청 쉽겠네.
자, 이제 게이트가 안 열리는 카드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무조건 검은색 카드로 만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이거 카드를 들고 탈출할 건데, 카드를 들고 탈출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보세요. 자, 여기가 탈출구예요. 게이트 B에서 나오셔서 이렇게 쭉 오시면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탈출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탈출하시면 카오스가 돼서 이렇게 나와요. 자, 쉽죠?
어? 끝났다요.
겁나 쉬운데? 길만 외우면?
자, 일단 아까 전에 카드를 들고 이제 탈출구로 나가게 되면은 카드가 사라져요.
네, 그 길이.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반드시 땅에 버리고 탈출을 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먹으셔야 돼요. 제가 원래 군인을 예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군인이 탈출해서 빨리 끝나버렸네요. 자, 일단은 D클래스 역할 하는 법은 여기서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아.
자, 다음은 박사 공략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모두 오야스미나사이.